친구들 안녕! 코블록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그림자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헉, 이건 누구의 그림자일까? 잘 생각해보아요. 꼬리도 있는 것 같고 머리도 있는 것 같고, 우와, 이렇게 커다랗게 생긴 둥근, 헉, 이건 도대체 뭘까? 어떤 동물인지 생각해 보았나요? 아, 선생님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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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고 있는 짜잔! 거북이에요. 안녕, 엉금엉금 느릿느릿 다니는 거북이야. 나 정말 너무너무 귀엽지? 거북아, 너 너무 귀엽게 생겼구나. 등에는 커다란 등껍질도 있고 꼬리도 있고 다리도 있고 너 정말 너무너무 예뻐. 그런데 나 너무너무 심심해. 왜? 왜냐하면 나 혼자밖에 없잖아. 뭐 재밌는 일이 없을까? 재밌는 일? 그렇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건 바로 친구랑 같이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정말? 그럼 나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친구, 걱정 마. 내가 너랑 똑같이 생긴 친구 만들어줄게. 진짜 진짜? 와, 좋겠다. 그러면 나랑 똑같은 거북이 친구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 내가 거북이 친구 만들어줄게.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코블럭으로요 거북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사방 블럭에다가 연결 블럭을 하나 끼우고 또 사방 블럭 하나를 끼워주세요. 그럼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오죠. 거기 앞에 얼굴을 짜잔 끼워서 만들고요. 위에는 파랑색 코블럭으로 하나, 둘, 세 개를 끼워주고, 헉, 이거는 뭘까요? 맞았어요. 이거는 거북이 등껍질이에요. 그 위에는 초록색 코블럭으로 또 등껍질 두 개를 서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어? 선생님이 보았더니 자동차 모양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자동차? 나 자동차 싫어. 난 친구가 좋아. 조금만 기다려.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 자, 이렇게 만든 코블럭에 노란색으로 다리를 만들어주고 반대편에도 똑같이 다리를 만들어줄게요. 뒤쪽에도 빨간색으로 다리를 또 만들어주고 여기 옆에도 빨간색으로 다리를 또 만들어줬더니 짜자자자, 멋진 거북이 완성! 어때? 진짜 멋지지? 코블럭 거북이야, 너도 친구 만나러 가볼까? 느릿느릿 엉금엉금 내 친구는 어디 있는 거야? 어?
우와, 너도 나랑 진짜 똑같이 생겼구나. 우리 친구하자. 나 그동안 친구가 없어서 너무너무 외로웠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친구해줄게. 걱정 마. 우리 그러면 저기 바닷가에 가서 멋지게 수영하는 건 어때?
어, 좋아, 좋아. 우리 바닷가 가자.
어머, 선생님 만들어준 코블럭 거북이는 금방 친구가 되었어요.
우리 그러면 저기 바다로 한번 가보자. 엉금 엉금 느릿느릿.
어쩌, 느리느리 걸어가는 것도 거북이 둘은 똑같아요. 정말 친구인가 봐요. 느릿느릿 엉금엉금 느릿느릿 엉금엉금. 야, 빨리 좀 가봐.
알았어, 기다려. 느릿느릿 엉금엉금.
안녕 얘들아, 다음에 또 만나. 다음에도 또 친구 만들어줘야 돼. 알았어, 걱정하지 마. 다음에 또 친구 만들어줄게. 오늘은 선생님이랑 코블럭을 이용해서 거북이를 만들어 보았어요. 거북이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동물 친구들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는 또 다른 동물 친구들로 만나볼게요. 안녕!